대체 저게 뭐지? 두두두. What the hell? 내가 할 소리 아예 똥파리야. 근데 저게 뭐지? 저게 이제 우리 집으로 써야지. 뜬. 앞으로 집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근데 이거 너무 커가지고 지금 저 녀석이 안 나올 것 같은데? 크기가? 그럼 이거 세로로 하면 되지. 불편하더라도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 세로로 했을 때. 아무튼 얼음 피크민은 못 불러와? 파란 피크민? 불러올 수 있어. 진짜? 그리고 내 이름은 이제부터 파란 피크민이 아니라 물이거든. 맞다, 깜빡했다. 일단 방법을 찾아봐. 알았어. 일단 요걸 니네 집에 혹시 화병 있지? 화병 있지? 나는 지금 화병이 엄청 아니 그 화병 말고 그 화분. 어, 있지? 거기에다가 이거 던져버려. 알았어? 고구마 벌저기. 그리고 떨어졌으면 이제 그가 나올 거야. 그건 누군데? 몰라? 몰라? 신용. 정말 신용? 그래, 내가 봐도 신용? 내가 바로 신용이다. 신용? 신용이 아니라 소라게 껍데기 같은데요? 그래, 나 행운의 소라게 껍데기 신용이다. 그래, 얼음 피크민을 살리고 싶은 거 어떻게 알았어, 미친. 내가 살려주도록 하지. 일단 공은 내 입속으로 집어넣어라. 네. 맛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빙빙 돈 다음 변신! 뽀뽀뽀뻔 뻔뻔 뽀뽀뽀뻔 뻔뻔 치.
든. 난 이제 간다. 얼음 피크민이 살아났어. 우와. 영상 마칠 시간 또 다 됐네. 안녕, 녹화고, 안녕.